오늘 저희들이 함께 읽은 누가복음 2장 36절 39절의 말씀을 통해 오랜 기다린 빛을 만나다라는 제목으로 대림절의 첫 관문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11달의 시간을 지나면서 꼭 성공의 경험만 있지는 않았을 겁니다. 실패를 했을 거고요. 내가 생각했던 원하는 소망이나 그러한 예상이 있었겠지만 그것보다 조금 기대에 못 미치는, 어떻게 보면 그걸 실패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경험하고 싶지 않았겠지만 누군가는, 그리고 우리 모두는 다 실패나 아니면 굴곡을 경험하는 인생들입니다. 그런 의미로 이번 11달은 되게 우리에게 누군가에게는 쉬웠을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상당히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다 동일하게 그 어려웠던 시간들이 호락호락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편차가 분명히 있었겠지만, 그러면서 우리가 한편으로 이것을 좀 깨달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의 인생이 참 유한하다는 겁니다. 때로는 커 보이기도 하고요. 근데 그 커 보이는 문제도 어떤 때는 나의 마음먹기에 따라 달렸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나의 마음먹기에 따라서 그 큰 문제가 되게 사소하고 상대적으로 작아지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느끼죠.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인물이 되게 험난한 세월을 보낸 한 사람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사람의 이력이 이 험난한 세월을 뒷받침할 것 같습니다. 과부라는 이력은 오늘날에도 과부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 당시의 과부는 부정한 사람의 대표격으로 인식이 되었기 때문에 이 이력은 상당히 이 사람의 인생을 계속해서 어렵게 하는 단초로 자리매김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원해서 과부가 되었다기보다 잘 그런 경우 없으니까 이 사람은 솔직히 말해서 사별한 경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자기 혼자 남았기 때문에 오로지 생계를 유지하거나 먹고 사는 문제는 다 자기 스스로가 감당해야 되는 되게 어려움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의 독특한 이력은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 사람은 바로 선지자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이해로는 잘 이해가 이게 상충이 돼서 잘 복합이 되지 않지만 성경에 기록된 대로 보면 그렇습니다. 과부인데 선지자입니다. 예. 선지자라는 사람은 당연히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구약 성경에 있는 수많은 선지자들의 그러한 사람들 중에 하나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큰 소망은 이제 과부이기 때문에 자기가 누군가 나를 먹여 살리거나 아니면 재혼을 하기도 쉽지 않죠. 왜냐하면 나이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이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단 한 가지의 소망은 아무래도 그가 지금 예언하고 있는 그 내용이 실현되는 게 가장 큰 소망으로 약속으로 주어진 걸 겁니다. 오늘 저 원래는 지금 더 큰 이야기로서 22절부터 35절까지를 저희가 살펴봐야 됐지만 오늘은 되게 그냥 자그마한 이야기만 살펴보고자 이 한 사람, 안나라는 사람의 이야기만 살펴보고자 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거슬러 올라가야 되긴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이 사람이 분명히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언한 바가 이미 진짜로 이루어진 거죠. 어떻게 보면 자기의 소망이 이루어졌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은 본문인데 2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방문하신 이유가 등장합니다. 그건 다름이 아니라 율법에 나와 있던 대로 마리아와 요셉이 그걸 지키고자 성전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시몬과 안나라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어떻게 보면 되게 에피소드와 같은 그런 이야기죠. 근데 중요하게도 이 성경에는 이 이야기를 꼭 담아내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24절에 보면 마리아와 요셉의 형편이 그렇게 썩 부유하지 않았음을 알려주는 단초가 제시되어져 있습니다. 이 당시에 사람들이 비둘기라는 것으로 제물로 바쳤다는 건 상당히 가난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원래는 하나님 앞에 제일 좋은 것을 드리기 위해서는 소를 잡아야 되지만, 아니면 양을 잡아야 됩니다. 아니면 더 안 되면 이제 비둘기까지 가는 거죠. 그러니까 가정 형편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가정 형편이 썩 좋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에피소드가 이어지죠. 25절부터 35절까지 보면 시몬이라는 사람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뒤이어서 이제 저희가 살펴본 36절부터 38절까지 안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두 사람의 가장 큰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겁니다. 다른 소망이 없습니다. 딱 이게 소망입니다. 그리고 시몬은 직접적으로 그 약속을 성령께 듣습니다. 죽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반드시 만날 거라고. 어떻게 보면 나이의 기한이 다 차가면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저도 다 나이의 기한이 다 아직 안 차봐서 모르겠지만, 나이의 기한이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먹을 만큼 먹으면 이런 약속을 받아도 희미해지는 게 사실입니다.
분명히 성령의 지시가 있었지만, 약속이 있었지만 내가 지금 하루 이틀 사이에 곧 주의 부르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리고 낙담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의 이 육체적인 한계를 보면서. 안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안나는 뭐 다른 지시가 없었지만 이 전후 맥락을 살펴보면 이 사람이 분명히 지시를 받았다고밖에 볼 수 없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건 바로 38절에 딱 그 본문입니다. 38절에 보면 딱 첫 단어에 그걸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침 이때에. 네, 마침 이때에. 그러니까 내내 안나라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를 기다렸고 고대했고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자신 스스로가 예언한 셈인데 마침 이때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눈으로 보게 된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는 그러고 끝납니다. 성경에서 딱 한 번 등장합니다. 이 시몬과 안나라는 사람은. 그럼 도대체 왜 이 이야기를 누가라는 사람은 전달했을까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지금 여기에 다 적어내도 모자랄 판국에 중요하게 여기에 2장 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 다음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우리에게 그리고 많은 성도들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상정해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이 복음서를 읽는 수많은 사람들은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이방인들이요. 어떻게 보면 이 시몬과 안나라는 사람은 이방인은 아니었지만 혈통도 제시되어 있지 않지만 정확하게 이 사람들의 맥락이나 아니면 문화적 상황을 보면 거의 이방인과 다름이 없는 취급을 당한 사람들의 대표입니다. 안나는 과부고요. 시몬은 되게 나이가 많이 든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 이런 표현을 써서 죄송합니다만 그냥 성전에서 늘 돌아다니는 거지에 불과한 사람입니다. 생계 유지할 수밖에 없는 나이 든 사람. 그냥 어떻게 보면 이 성전 바깥에서 아니면 성전 주변에서 늘 배척받고 소외되고 사람들의 눈에 들지 아니하고 그런 소외된 계층으로 제시되어 있는 대표적인 인물 둘이 바로 여기에 시몬과 안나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누가복음을 읽은 수많은 이방인들은 충분히 감정이입될 수 있는 거죠. 자신들 역시 유대인들 때문에 그리고 그런 이 일련의 스토리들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되지만 결국엔 이 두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라는 사실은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소식이 열려 있다라는 것을 누가는 힌트로 제시한 겁니다. 그럼 이걸 우리 가운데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솔직히 말해서 안나라는 사람을 다시 좁혀보겠습니다. 솔직히 안나라는 사람이 지금 남편을 사별해서, 남편을 사별해서 지금 먹고 살 수 있는 생계 유지의 방법으로는 자녀를 통해서 뭐 그 생계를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구걸을 하는 대표적인 이 딱 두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근데 누가는 오히려 그런 방법보다는 이것에 대해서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36절, 37절입니다. 7절에 보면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다고 말하고, 이 사람이 뭐하냐면 늘 계속해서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금식과 기도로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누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걸 곧이곧대로 적용하면 지금 우리는 계속해서 한 달 동안 대림절 기간 동안 여러분 이제 생계를 다 끊어내고 주께서 오실 때까지 다 여기에 있어야 된다 라는 적용으로 가서는 곤란합니다. 그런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중심이 지금 어디에 있다는 것을 누가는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생계 유지라는 어려운 사실이 하나가 또 있고, 과부라는 이 어려운 이력 가운데서도 그의 마음과 중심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지금 누가를 통해서 안나의 모습을 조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안나는 기다렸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근데 하지만 이 시몬이라는 사람과 같이 분명히 약속을 받았을 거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선지자니까. 그러니까 이 수십 년간 메시아가 오실 거라는 것을 소망하고 계속해서 기다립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자신이 기다릴 수 있는 그런 형편이 아닙니다. 과부이고요, 가난합니다. 좀 솔직히 밥을 먹을 수 있어야, 아니면 이 당시 사회적인 맥락에서 과부라는 타이틀은 무시당할 수밖에 없는 이것은 솔직히 주님이 오실 거라는 이 약속과 비교해보면 상당히 어떻게 보면 고가워 보이는 그런 약속입니다. 솔직히 주의 오심이 자신의 먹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요, 과부라는 이격을 떼어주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안나라는 사람은 자신의 지금 중심과 마음을 주의 오실 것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이 과정 가운데서 얼마든지 이 사람은 낙심할 수 있습니다. 조급할 수 있죠. 자기 스스로가 그렇게 예언한 사람입니다. 반드시 오실 거라고. 그런데 자기 스스로도 그렇게 고백해놓고 지금 주님이 오시지 않고 자기의 어려운 형편, 자기의 사회적인 이력, 이런 것들을 보고 낙망할 수 있는 거죠. 충분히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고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37절에 제시하는 모습은 낙심하거나 조급한 게 아니라 오히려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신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겁니다. 성전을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섬겼다고 나오죠. 이건 우리에게 적용해 볼 때 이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이런 말을 쓰죠. 우리의 모든 삶은 예배라고. 맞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예배입니다. 분명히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의 말씀은 우리의 예배를 삶의 예배라고 말합니다. 삶의 예배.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를 두 가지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이렇게 두시 예배로 공동체적으로 드리는 공동체의 예배가 있다면, 우리가 저 문을 나서서 각자의 삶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 두 예배는 모두 다 중요합니다. 어느 한 가지만 방점을 찍는 게 아니라 두 가지 모두 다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공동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되어야 될 분을 기억하고, 다시 여기에서 공동체를 통해서 힘을 얻고 각자의 예배의 자리에서 삶의 자리에서 나가서 우리는 다시금 예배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의 예배든 공동체의 예배든 둘 다 등한시할 수 없습니다. 두시 예배를 드렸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삶의 예배로 나아가야 됩니다. 삶의 예배를 드렸다면 우리는 다시금 우리는 왜 모여야 되는지, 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왜 주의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지, 우리는 왜 교회라는 공동체를 모여야 되는지, 그것을 공동체의 예배를 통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이게 지금 안나가 보여줬던 그 삶의 모습 중에 한 부분이었습니다. 이걸 그러니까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적용한다면 24시간 365일 계속해서 성전 주위를 돌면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이 예배라는 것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이 사람은 계속해서 주의 오심을 계속해서 소망을 잃지 않습니다. 나이 얘기를 해서 그렇지만 나이가 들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여러분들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저의 예를 들면 약간의 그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급함이요. 조급함. 내 삶에서 이루어지지, 그러니까 뭔가를 이 정도로 해야 되는데 내 삶이 그렇게 되지 못하는 나를 보고 약간의 조급함이 작년과 재작년과 다르게 늘어가는 제 자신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안나가 꼭 그랬을 보장은 없지만 저의 입각해서 안나의 입장을 대변해 본다면 곧 80살 정도 됐다고 한다면 이제 거의 이제 수명을 끝낼 수 있는 거의 그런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자기에게 주어졌고 이제 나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자기가 말을 해놓고 자기가 보지 못하면 되게 억울한 상황일 수도 있고요. 자기가 거짓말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망을 잃지 않았다는 안나를 보게 됩니다. 우리는 대림절의 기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주의 오심을 듣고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기억합니다. 마지막 설교 마무리인데, 우리는 제가 자주 인용한 사람 중에 한 명이지만, 우리는 이 기다림에 대해서 상당히 뭐랄까요, 되게 사소하거나 아니면 되게 뭐랄까요, 이 주의 오심, 예수님의 오심이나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되게 절대적인 순위보다 되게 차선적으로 이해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루이스라는 사람은 자신의 책 영광의 무게라는 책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주의 오심을 더 아름답게 바라보거나 이해하는 태도가 아니라 지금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들을 아름답게 여기는 거예요. 영원은 없다고 생각하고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일시적인 것들을 나의 만족으로 삼고 이것들을 통해서 내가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이것들을 통해서 소망을 유지하려는 우리의 연약함들. 생각해 봤을 때 루이스가 영광의 무게라는 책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어떤 책이나 음악 자체를 신뢰하고 아름다움을 그곳에서 찾고자 하면 모두 배신당한다고 말합니다. 이걸 좀 환원시켜서 생각해 볼게요. 왜냐하면 음악과 책의 아름다움은 음악과 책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영원한 아름다움을 가리키는 화살표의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이게 지금 루이스의 통찰입니다. 결국 하나님과 동떨어진 내 꿈과 비전은 잡아도 잡히지 않는 신기루 같은 것이다. 그런 거죠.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들 많잖아요. 그리고 내가 소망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이것이 이루어지면, 이 단계를 통과하면. 근데 루이스의 설명을 빌리면 그런 거예요. 우리가 그걸 소망하고 열망하면 열망할수록 거기서 오는 배신감이 크다고요. 거기서 오는 만족감을 누릴 것 같지만 그걸 이루고 나면 딱 교묘하게 그게 바뀌어서 배신감으로, 더 큰 절망감으로, 또 다른 가능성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주의 다시 오심.
여러분, 주의 다시 오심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이 성탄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제가 앞에서 기도했던 것처럼 이 지금 말할 수 없는 이 난국과 세계의 상황이 딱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던 그 상황과 딱 비견됩니다. 진짜 비슷했습니다. 그때도 어지러웠고 그때도 소망 없는 시기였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시죠. 제가 아까 기도를 하다가 우리 부장님 기도를 듣다가 제 기도가 약간 잘못됐다는 걸 생각했어요. 제가 아까 기도 인도를 하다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주께서 걸어가시는 길이 우리가 생각해보면 아름답지만 그 길에는 눈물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되게 우리가 알지 못한 수고로움이 있었다고. 근데 성경에서 잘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분명히 그게 있는 것도 맞지만 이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셨거든요. 기쁨으로. 자기가 죽는 것을 기쁨으로. 우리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결핍에서 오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은 더 큰 것을 소망함으로 만족감에서 오는 신앙입니다. 대림절은 이것을 우리에게 다시금 환기시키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소망하나요? 여러분의 연수는 아마 120으로 아마 정해져 있을 것 같습니다. 사고사를 당하지 않는다면. 저도 그렇겠죠. 길면 150살 살겠죠. 네. 그럼 한 100년 남은 것 같아요. 우리 시대 이걸로 비춰보면. 100년 살았을 때 여러분은 뭐가 남고 싶으세요? 여러분 인생에 뭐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세요? 너무 멀리 생각했나요? 그럼 당장 이번 한 달, 그리고 2025년은 여러분은 뭘 소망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소망의 방향은 나의 자금이 아닙니다. 나의 작은 선이 아니고요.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영원입니다. 이 영원을 우리가 알 때에 우리는 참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루이스가 제시한 통찰처럼 우리가 계속해서 일시적인 것 앞에 나의 마음과 나의 소망을 둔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배신만 당하고 말 겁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좌절하겠죠. 계속해서 우리를 그렇게 설득시킵니다. 이것만 가지면 괜찮아. 이것만 소망하면 돼. 이 단계만 통과하면 돼. 이것만 또 이뤄내면 돼. 이걸 이뤄놔 보세요.
그 소문은 소리 없이 사라지고 다른 소문으로 다시 채워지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는 수많은 것들은 우리에게 늘 배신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배신을 안겨주지 않을 유일한 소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이 시기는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시기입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면서 좀 마음을 주 앞에 드렸으면 좋겠는데요. 2025년을 시작하면서 나의 소망과 나의 바람이 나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 말고요, 하나님 눈에 우리가 아름답게 빚어가는 것, 이것이 잘 사는 인생이죠. 하나님 눈에 아름답게 빚어가는 인생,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인생, 이게 아름다운 인생인 거죠. 영원에 잇된 인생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인 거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이 밤이나 낮이나 같이 찬양하면서 좀 같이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의 마음과 나의 소망을 다시금 다시 오실 주 앞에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같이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